오늘 묵상할 말씀은 룻기 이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미가 육 장을 묵상하면서 약속의 땅을 선물로 받았지만 율법을 지키지 않아 결국 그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갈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애타는 변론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룻기는 바로 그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셨던 율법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는 두 남녀를 만나게 됩니다. 보아스와 룻입니다. 그중 룻은 민족적인 배경이 이스라엘인도 아닌 모압 여인이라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 본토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여호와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못하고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죄를 행하던 그 악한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도 아닌 모압 여인이 여호와의 법에 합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샘플을 보여주는 주인공이라는 사실이 참으로 놀랍고도 부럽습니다. 하나님조차도 그 여인의 일거수일투족을 경이롭게 지켜보고 계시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고 묵상하노라면 땅이라는 개념이 우리 하나님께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천지가 시작되던 창세기에서부터 땅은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셔서 신묘막측하게 창조하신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터전으로 주신 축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조 셋째 날 바다와 분리되어 묻이 드러나던 그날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이 두 번 거듭되고 있는 것을 근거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날을 double blessing, 이중적 축복의 날로 여긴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결혼식조차도 안식일 이후 셋째 날인 화요일에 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따르고 적용하려는 말씀 맡은 자 유대인들의 자세에 감동하며 그들이 그토록 소중히 여기는 토라 안에서 성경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깨닫고 믿게 되기를 중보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친히 계획하고 맹세하여 챙겨주신 땅 가나안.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점점 떠나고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싶습니다. 마치 창조 첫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오직 한 사람 아담을 위해 아름답고도 완벽하게 창조해서는 마침내 여섯째 날에 지은 아담에게 그 모든 것을 다 안겨주셨는데 바로 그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끝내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떠나보낼 수밖에 없으셨던 아버지의 아픈 마음이 그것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 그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데스티니를 이룰 수 있는 한 여인 룻이 나타난 것입니다. 기근의 때에 떡집 베들레헴을 버리고 약속의 땅에서 얻은 분깃을 판 돈을 가지고 이방 땅 모압으로 피신했다가 남편도 큰아들도 작은아들도 다 잃어버리고 완전한 실패자의 쓴마음 가득 안고 고향으로 돌아온 나오미의 며느리 룻입니다. 하나님은 그 한 사람 룻을 통해 떡집이라는 이름의 베들레헴 땅의 데스티니가 시어머니 나오미의 인생에 임하게 하십니다. 자식 없이 과부가 되었던 룻 자신의 운명이 회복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열방의 온 인류를 구원하실 구세주가 탄생하게 하셨습니다. 땅의 운명을 이룰 사람, 그것은 그 땅에서 이루어진 아름다운 만남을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룻을 향해 내 딸아 라고 부른 보아스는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고 당부합니다. Stay here. 이 땅에 머무르라. 룻이 있어야 할 땅에 있기를 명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립니다. 동시에 나를 있게 하신 땅에 내가 머물러 있기를 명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음성처럼도 들려옵니다. 그러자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있게 하셨던 땅에 대한 기억이 떠올라옵니다. 대학교 일 학년 때 오랜만에 내려간 고향교회에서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는 고향 농촌을 젊은이들이 다시 돌아와서 지켜야 한다. 예전과는 다르게 교통이 편리해졌기 때문에 주말마다 고향까지 내려오는 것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시대가 되었다. 내년부터는 주말에 고향으로 내려와서 교회를 섬겨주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고향을 떠나는 것이 그 당시 그 땅의 추세였습니다. 일꾼이 많지 않은 작은 농촌교회에서 중학교 때부터 주일학교 교사로 섬겨왔던 나도 당연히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떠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대학 입학과 함께 고향을 떠났고 학교 기숙사 옆의 교회를 출석교회로 정하여 섬기고 있었습니다. 농촌 고향교회에 비해 봉사할 젊은이들이 많은 그 교회를 섬기면서 다른 청년들과 함께 교제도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일이 되면 제 마음에는 고향교회에 대한 생각으로 불편한 마음이 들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주일학교 아이들, 중고등부 학생들, 그리고 한 사람의 빈자리를 크게 느끼고 계실 어르신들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예배 때마다 마치 내가 그곳에서 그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처럼 그분들을 향한 간절한 기도가 나왔지만 그 기도를 드리는 것만으로는 다 채워지지 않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갈 즈음에 목사님을 통해 주셨던 도전의 말씀이 제게는 하나님의 권유로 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학년 때부터는 매주 고향교회로 돌아가 주일학교와 중고등부와 성인 예배를 섬겼습니다. 그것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또 졸업 이후 근무지로 발령받은 고향의 중학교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계속되다가 스물아홉에 결혼과 함께 남편을 따라 고향을 떠나올 때까지 이어졌었습니다. 그 땅, 제게 영원한 고향인 그 땅은 지금도 제 마음을 떠나지 않습니다. 떠날 수가 없겠지요. 아직까지 그 땅에 가족들이 남아있기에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그 땅에 남아있는 분들을 통해 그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 이후 하나님은 저를 다시 그 땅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 땅을 섬겼던 저의 이십 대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면 그 이후 어느 곳에 가든지 그 땅에 대한 동일한 애정과 진실됨으로 섬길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 시기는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열매를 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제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하는지를 훈련하시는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머물러 있으라 한 곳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떠나라 할 때는 또 즉각 떠날 수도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고국을 떠나 이민자의 삶을 산 지가 벌써 십오 년째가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룻도 이민자였습니다. 보아스가 인정한 이민자 룻에 대한 평가입니다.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평생을 가도 사람이 사람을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잠깐을 봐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표시낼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들은 있기 마련인가 봅니다. 아마도 보아스가 룻을 직접 만난 것은 오늘 처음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이미 그녀가 이 땅에 들어오던 날부터 들려오던 감동적인 소문들을 인상 깊게 듣고 좋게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제발 제게 더는 어머니를 떠나 돌아가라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간곡히 시어머니를 설득하여 낯선 남의 땅까지 붙쫓아온 룻이었습니다. 룻은 결혼과 함께 이미 자신의 운명이 바뀌었음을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죽어 없는 남편이지만 나는 여전히 그의 아내이며 자식 없이 죽은 남편이기에 내게는 그 죽은 남편의 대를 이어줘야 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어쩌면 그 이방 여인의 양심을 통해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 올바른 사람의 태도가 룻에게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룻이 기를 써서 찾아온 땅 같지만 어찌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기를 써서 그 여인을 이 땅으로 불러온 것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땅을 경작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룻의 삶의 태도와 믿음이 필요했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이 여인의 아름다운 마음을 이 땅을 구원할 자궁으로 삼기 위해 한 남자의 마음 안에 호의를 베풀고 싶은 감정을 허락하십니다. 우연히 당도한 곳에서 필연적으로 만난 운명의 사람 보아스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호의는 그녀가 그의 타작마당에 머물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떠나지 않고 그곳에 머물러 있기만 한다면 룻은 보아스가 제공하는 모든 것을 넉넉히 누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룻이 보아스의 말에 순복하여 그 땅에 머물러 있기만 한다면 그녀에게 보장된 축복은 참으로 놀라운 것들이었습니다. 그녀는 일정한 수입을 고정적으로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일거리를 찾아 헤매지 않아도 매일 넉넉히 수확할 수 있는 양식을 보장받게 된 것입니다. 그 당시에 가장 약자였던 이방인 과부로서 스스로를 보호해야 하는 안전의 문제도 해결해 줄 것을 약속받았습니다. 또 물통을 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필요할 때마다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수원 공급도 약속받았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예상될 수 있는 문제들을 통해 무시받고 책망받고 꾸짖음 받을 수 있는 분위기에 대한 보호까지 약속받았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 엄청난 축복을 약속할 수 있었던 근거는 무엇일까 하는 질문에 답처럼 눈에 띈 구절이 십이 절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하는 말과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두 말씀을 묶어서 오늘 나를 향한 주님의 음성으로 받습니다.
목사님을 통해 멀티에트닉 다민족 교회의 부르심을 선포한 이후 신기하게도 일부러 한인교회를 찾아오시는 미국인들을 자주 만나게 되는 요즘입니다. 그 중에 어떤 분은 지난 주중 예배 후 우리가 통성 기도하며 찬양하고 있는 소리를 듣고 옆 건물에 있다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들어와서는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말에 계획되어 있던 교회 집회에도 오시겠다고 하시더니 마지막 밤 집회에는 친구들도 데리고 참석하셨습니다. 집회가 다 끝난 후 대부분의 회중이 떠나고 난 다음에도 예배에 대한 사모함을 끌 수가 없는지 저희 자녀들과 함께 약 한 시간가량을 더 예배하다가 떠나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 주중 예배는 미국 청년들과 연합하여 예배를 드리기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일들 가운데서 한국어와 영어를 동시에 구사할 수 있는 한인 이 세 자녀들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오라 하셨고 머물라 하시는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는 그 은총이 얼마나 큰지를 날마다 경험하며 온 가족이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 땅 미국 동부의 끝자락, 이곳을 베들레헴으로 삼아 미국 전역에 생명의 떡을 공급하는 떡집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결혼해서 만난 새로운 가문과 홀로 남은 시어머니에 대한 도리를 다하는 것이 옳은 것이라는 감동에 순종하여 따라온 룻처럼 우연히 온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이 계획하고 부르신 사역지임을 감사함으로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았던 룻처럼 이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방인 모압 땅의 여인을 불러서까지 이스라엘 땅의 데스티니를 이루려고 하셨던 하나님의 감동 스토리를 읽으며 이 땅의 이방인과도 같은 한국인 가족과 공동체를 통해 이 땅 미국 버지니아 뉴포트뉴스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의하며 신실하게 동참할 수 있기를 사모합니다. 보아스의 엄청난 축복의 약속 앞에서 겸손하게 반응하며 대답했던 룻의 고백을 저도 오늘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